네, 예, 소개받은 권승문입니다. 음, 저는 오늘 기후위기와 인권, 뭐 정의로운 전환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뭐, 앞에서 이상현 박사님께서 너무 그 자세하고, 어, 잘 말씀해 주셔서 제가 뭐 그 중복되는 것들은 좀 빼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여기서 좀 다루고자 하는 부분만 좀 중점적으로 조금 더, 어, 상세하게, 상세할지 모르겠습니다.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뭐 코로나십구와 기후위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거는 앞에 말씀을 충분하게, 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근데 저는 가까운, 어, 너무 멀리 갈 필요도 없이 가까운 작년부터 조금, 조금 더 들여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다 여기 보이시는 화면은 다 언론에서 다 보도된 바 있는 이천이십 년 한 해에서만 발생한, 어, 기후 재난, 어, 뭐 기후 재해 관련한 내용들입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 모든 게 일 년, 이게 이것도 아시겠지만 이게 언론에 보도된 겁니다. 이거에 수많은 또 다른 여러 가지 수많은, 어, 사건들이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은 기후 역사에서 또 다른, 어, 최악의 해라고 세계, 세계 기상기구 어, 사무총장께서도 말씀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어, 작년입니다. 일월에 인도네시아에서 홍수가 났었고요. 또 호주에서는 산불, 산불은 계속 나고 있습니다. 호주 산불 계속 나고 있죠. 근데 저기서 십구만, 어, 제곱킬로미터라고 하는 게, 어, 남한 면적의 한 오십 퍼센트, 아, 두 배, 두 배 된다고 합니다. 거의 이 상상을 해보시면, 어, 거의 북한까지 한반도가 불타갔다는 거거든요. 이게 우리가 멀리 있으니까 이게 좀 전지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우리나라에서 일어나지 않으면 너무 그냥 뉴스에서 보니까 이게 와닿지가 않는 측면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자세히 들여다보면 아, 이게 정말로 큰 일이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동아프리카, 특히나 아프리카 같은 데는 가뭄 이런 걸로 식량 위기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여전히, 올해도 여전히, 어, 계속되고 있고요. 뭐 동유럽도 마찬가지고요. 가뭄으로. 최근에 언론 보니까 프랑스 그래서 와인을 생산해야 되는데 와인이 지금 재배가 안 되는 상황에, 어, 포도, 포도가 지금 재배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지금 언론에 보도된 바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상시적으로, 어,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럼 러시아, 최근에도 작년도로 치면 어, 러시아 요즘에 선탠하고 있는 사진이 언론에 많이 나왔다고요. 어, 지금 러시아 시베리아 추워야 하는 곳인데 그렇지 않은, 어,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방글라데시는 항상 나옵니다. 정말, 어, 어려운 국가입니다. 기후 위기에서 상당히 좀, 어, 저지대이기도 하고 하기 때문에 홍수나 이런 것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기후정의 측면에 있어서 가장 큰, 어, 피해를 보고 있는 국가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네. 그리고 중국, 어, 남부에서 홍수 났었고, 또 빙하 녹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앞서서 말씀하셨지만 한국에서는 작년에는 장마가 지긋지긋한 장마가 한 오, 그러니까 오십사 일간이라고 되어 있는데 두 달 내내 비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이게 장마냐 아니다 기후위기다라는 해시태그, 그래서 약간 회자되고 특히나 시민사회 쪽에 회자되면서 많이 화제가 됐었습니다. 근데 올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리고 서부 산불, 미국의 서부 산불이 계속 나고 있죠. 캘리포니아 지역에서 계속 건조한 날씨로 산불. 특히 우리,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강원도에서 계속 산불이 나는 특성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시베리아 북해, 뭐 메탄가스 방출되고 있고 허리케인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게 길게 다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에만 이렇게 발생했다는 것들을 다시 한번 우리가 자꾸 잊으니까요. 저도, 저도 있습니다. 자꾸 상기하고 기억해야만 이게 기후위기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한국 상황은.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요. 뭐 이천이십일 년 채 이제 육 개월, 어, 오 개월 정도 됐지만 이미 히말라야 인도에서 홍수 났습니다. 이 원인은, 어, 댐 건설하면 안 되는데 댐 건설했다가 빙하 녹으니까 댐 때렸고 댐이 물을 철철해서 위에 이제 기후 이제 그 밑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이제 주민분들이 피해 입은 사례입니다. 난개발과 기후 변화가 복합적으로, 어, 한 사례입니다. 이런 사례들이 있고요. 이건 뭐 비단 뭐 인도나 뭐 이런 저개발 국가, 아니 뭐 개발도상국만 아니라 최근에 미국의 텍사스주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한파 엄청나게 추워지면서 그에 따라서 다 셧다운 돼 버렸죠. 그러니까 전기도 끊기고 하면서 그 미국이라는 선진국이라는 텍사스의 나라가 지금 프로판가스를 가지고 주민들이 지금 하려고 하는, 어, 배급받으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텍사스주 같은 경우에는 어, 천연가스라든가 석유라든가 이런 것들이 에너지 산업의 약간 중심지 같은 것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다, 다 작동을 하지 않는, 한파로 작동하지 않는 이런 상황이 돼버리면서 이런 것들이 좀 회자되고, 어, 문제가 됐었습니다. 올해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케냐나 아프리카에는 식량위기가 계속되고 있지요. 뭐 기후위기라는 뉴노멀이라 뉴노멀이라는 표현 많이 쓰는데 이게 뭐 새로운 표준, 그러니까 뭐 일상인 거죠. 이게 아무튼 이미 여러 가지 언급되는 기상이변들은 일상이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그냥 new라는 걸 붙여서 뉴노멀이라고 하는 건데, 이런 현상들이 앞으로도, 어, 기후, 어, 지구 평균 기온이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오 도 계속 증가함에 따라서, 어, 어려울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어, 언급하지 않아도 이게 이렇게 저희도 마-, 이런 얘기 말씀드릴 때마다 이렇게 그림으로 보고 뭐 멸-, 멸종되고 있어요, 뭐 물이 부족해요, 뭐 식품, 식량 위기요, 이렇게 하는 게 이렇게 좀 와닿지 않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기후위기가 갖고 있는 딜레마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어쨌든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오 도에 따라서 저 이쪽, 이쪽 하면은, 어, 거주불능지구라는 책에 나와 있는 그나마 서로가 이해하기 쉽게 좀 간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점점 가면 갈수록 일 도, 현재가 일 도 수준입니다. 산업화 이후부터 지금 일 점 이 도가 올라갔다고 하는데요. 그 수준에서 지금 우리가 이러한 기상이변을 겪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파리 기후협약에서 이천십오 년도에 적어도 이 도까지는 지켜보자. 근데 이 도를 지켜도 거주불능 지역이 계속 증가하는 겁니다. 삼 도 되면 더 증가하고 남부 유럽, 사 도는 미국까지, 오 도 되면은 전 지구가 거주불능 지역이 된다는 것이, 어, 내용입니다. 예, 지금 같은 상황으로 가게 되면, 어, 삼 도가량, 지금 같은 정책을 계속 유지할 경우 삼 도가량은 증가할 것으로 유엔 등등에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삼 도까지는 가게 되면 이런 현상들이 이른바 뉴 노멀이 되게 되는 것이겠죠. 근데 이렇게 이런 기후가 발생하는 걸 아시는 바와 같이 온실가스 배출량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증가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산화탄소, 화석연료를 사용해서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이죠. 너무나 다들 아시는 사실입니다. 그 중에서도 뭐 차, 수송, 도로, 그 다음에 산업, 여러 가지 산업들에서 나오는 것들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요. 뭐 가정 부분도 있지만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에너지의, 에너지를 어, 소비함에 따라서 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던 것이 현재가 나타난 기후위기의 현상의 원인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그 중에서도 에너지 측면을 보면 석탄과 석유, 그 다음에 천연가스 이런 것들이 계속 쏘았기 때문인 것이죠. 예, 아닙니다. 근데 이러한 원인에 따라서 어, 이런, 이러한 것들은 어, 다 아시는 것 같은 인간, 인간의 활동이라고 약간 좀 너무나 어, 브로드하게 말씀드린 거긴 하지만 여러 가지 화석연료 연소나 경제활동 및 토지 이용 및 이런 것들이 기후변화의 과정을 통해서 주요 기상현상으로 이상기후로 나타나고 이것들이 여러 가지 환경난 및 재해, 피해, 뭐 사망 이런 것들이 이어지는 것들이 계속 악순환이 되는 겁니다. 예, 코로나십구도 마찬가지죠. 기후위기와 코로나 또 다른 전염병 악순환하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이, 이 악순환의 고리를 끊어야만 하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인간이 문명, 어, 인간의 사회경제 발전 이거 자체가 어, 부메랑으로 돌아오는 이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똑같은 원인을 제공한 것일까? 국가별로 봤을 때라고 했을 때 좀 보시, 간략하게 보시면 현재로 보면 중국이 매년 매년 배출되는 양을 보면 온실가스 배출량을 보면 현, 중국이 월등하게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세계 공장이라고도 하고요. 여러 가지 어, 어, 경제성장이라든가, 어, 산업생산, 에너지 소비 같은 게 엄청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미국입니다. 미국, 그 다음 한국도 이 순위를 한 십 위권 내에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런 상황이라는 것. 그러니까 온실가스 배출량은 다양한 국가들이 있는데 그 국가들의 책임이, 어, 똑같지는 않다는 겁니다. 그러면 현재 수준의 배출량으로서 이 책임을 물을 것이냐. 어, 보면은 뭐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그다음에 미국 이런 순서로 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다른 측면을 봐야 되는 거는, 어, 기후위기라는 건 누적된 온실가스 배출 농도가 누적된 것들이, 어, 지금에 와서 지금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누적 배출량을 봐야 합니다. 이거는 어, 국가적인 책임이나 기후정의를 얘기할 때 누구나 기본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건 단연 보시는 바와 같이 미국이 단연 일 위입니다. 누적 배출량 부분에서는 미국이 중국을 월등하게 현재 아직까지도 앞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전 지구적인 어떤 기후 정상회의나 했을 때 미국과 중국이 뭐 서로 완력 싸움한다, 누가 먼저 누가 많이 줄인다 이런 얘기 하는 이유는 그들의, 그들이 강대국이기도 하지만 책임도 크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그들이, 어, 어, 합의를 하고, 어, 하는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비중을 보면 뭐 미국, 이후에 여러 나, 여러 나라들, 뭐 중국 이런 나라들에서 주요한 국가들이 거의 한 배출량 측면에서 칠십칠 퍼센트, 팔십 퍼센트를 합니다. 근데 실제로 피해보고 있는 뭐 방글라데시라든가 투발라든가 여러 가지 남아프리카 국가들 채, 어, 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근데 그 국가들이 다 피해를 보는 거죠. 이 가장 기본적으로 얘기하는 기후정의, 국가 간의 정의, 얘기하는 가장 기본적인 문제입니다. 배출량, 배출은 이들이 하고 피해는 배출하지 않는 사-, 않는 국가들이, 어, 할 수밖에 없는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국가 간 기후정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한국도 뭐 지금 십 위권이라고 하는데 그것도 부분이 많지만 일 인당 배출량 측면에서 보면 사우스 코리아가 미국 다음으로 이 위로 올라섰습니다. 근데 이거는 주요하게 뭐 에너지 소비량 증가하고 있기도 하지만 또 기본적으로 산업구조 자체가 또, 어, 다배출 산업들이 많이 있기 때문이기도 하, 합니다. 여러 가지, 어, 구조적인, 구조적인 측면 때문에, 어, 한국이 미국 다음으로 일 인당 배출량이 이 위에 거의 올라서고 있습니다. 어, 중국은 많지만 아시다시피 인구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일 인당을 했을 때는 조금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런, 어, 기후위기나 기후평등 이런 걸 얘기할, 불평등 얘기할 때 일 인당, 사람당 얼마큼 배출하는 것도 중요한, 이게, 이것이 절대적인 건 아닙니다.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요, 어, 이런 얘기하실 때 꼭 질문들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국도 수출을 많이 하고 수출하기 위해서 생산합니다. 중국도 세계 공장인 것이 어, 수출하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뭐 유럽의 주요 국가들이 막 온실가스 줄고 있다 얘기합니다. 그중에 대표적으로 거론할 수 있는 게 영국일 텐데요. 그래서 여기서 유나이티드 킹덤이라는 영국인데 여기는 국내에 뭐 공장이랄 것도 없습니다. 다 금융업하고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그럼 당연히 온실가스 배출량이 줄겠죠. 근데 이런 것들이 고려 안 되면 국내에서 뭐 이를테면 포스코가 딴 데, 딴 데로 간다고 하면 배출량 확 줄겠지만 그게 좋은 건가요? 중국으로 가버리면? 총 전 세계적으로는 배출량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서로의 무역 구조 자체도 고려해서 어떤 기후나 위기나 불평등을 봐야 되지 않겠냐 했을 때 측면을 보니까 이렇게 나왔다는 겁니다. 이게 의미가 뭐냐면 영국은 삼십구 점 구사 퍼센트, 그러니까 수입을 하는, 수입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온실가스 배출해서 나온 제품을 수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수입한 것까지 어, 영국의 배출량을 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영국은 뭐 원래 배출하고 있는 거에다가 사십 퍼센트를 더 부과해야 된다라는 얘기고, 중국은 반대로 어, 수출하기 때문에 그만큼은 제할 수 있겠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비교했을 때 영국이 유난히 눈에 띄게 이런 것들이 책임이 있지 않냐라고 하는 것들로서도 어떤 기후위기의 불평등이나 이런 것들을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최근에 탄소 국경세라고 해서 서로 이제 탄소 세, 세금 내지는 무역 간에도 관세 이걸로 탄소 관련 거를 좀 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것들이 상당히 더 중요한 어, 세계적인 논쟁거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기후 부정의 형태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뭐 아시는 거 대표적인 게 투발루, 저기 오세아니아에 있는 작은 섬나라 투발루는 이미 호주나 어, 뉴질랜드 난민 신청을 이미 했고요. 네, 방글라데시 사례 너무나 많고요. 그 다음에 시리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시리아 난민분들은 이런 사태가 근본적으로는 기후변화의 원인이었다라는 게 많이 나왔습니다. 가뭄에 의해서 식량을 생산할 수 없고 가격이 오르고 그에 따라 국가 간, 부족 간 분쟁에 의해서 어, 사례가 있다는 것들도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다르푸르 분쟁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런 기후 난민, 어, 이런 문제들이 주요한 기후 부정의 형태로서 어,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현실도 어, 앞에도 폭염 말씀하셨는데 맞습니다. 그치, 주요하게 어, 이렇게 더울 때도 일할 수밖에 없는 건설 노동자분들이나 그 다음에 그, 어, 노인분들, 논밭에서 이런 노인분들이 특히나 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폭염, 폭염에 따라서. 근데 그런 것들이 앞으로도 계속 이, 뜨거워질 것이라는 것이 어, 어, 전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이냐. 근데 이때 이천십팔 년도에 결국에는 뉴스 언론에서는 주로 에어컨 다냐 마냐, 전기요금 오르냐 마냐 이걸로 끝났습니다. 실제로 이 대책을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건설노동 할 수 있는 분들의 어떤 기준 온도를 어떻게 할 것이냐, 실제로 지키게 할 것이냐, 이게 논의가 있었는데 이게 흐지부지합니다. 그 다음에 이 실태 조사를 제대로 하겠다, 보건복지부가 했었는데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기후 적응이라든가 에너지 빈곤층의 복지라든가 이런 것들의 근본적인 것들이 접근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어, 우리 현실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온실가스 배출량 우리나라 늘어나고 있습니다. 쭉 늘어납니다. 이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전히 늘어나고 있고, 예, 에너지 소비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석탄 여전히 많이 쓰고 있고요. 네, 석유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것 중에서 한국의 특징상은 산업 부분이 또 많은 부분이 차지하기 때문에 산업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이냐. 산업 뒤에 또 정의로운 전환과 연결이 되는데요. 산업을 어떻게 할 것이냐가 또 국내에서는 주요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국제적인 평가는 아시는 바와 같이 뭐, 뭐 기후확장 표현을 듣고 있습니다. 어, 이만큼 줄여야지 그나마 파리 그거에 충족한데 현재 이만큼 목표입니다. 이천삼십 년. 근데 이것도 더 내려야 하는 상황이 돼버렸고요. 그 다음에 더블유이에프라고 세계, 어, 세계 경제 포럼, 그래서 주요한 뭐 글로벌 기업들, 뭐 주요 국가들의 재무장관들이 모여서 하는 평가하는 그런 기관이 있습니다. 거기서 있는 기-, 에너지 전환 지수라는 평가를 했는데 잘 안 보이시겠지만 매년 왔다 갔다 합니다만 사십팔인가요? 어, 사십팔, 아, 예, 사십팔 위. 네, 사십팔. 네. 이 정도로가 현재 수준입니다. 이건 객관적인 국제적인 평가의 기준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는 이천오십 년까지 이렇게 가야 된다고 합니다. 아, 국제에너지기구가 또 최근에 발표했습니다. 쭉 해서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배출을 온실가스 배출 이만큼 줄여야 돼요. 어, 탄소 중립이라고도 하고 뭐 넷 제로라고 하기도 하고 합니다만 거의 대부분 줄여야 됩니다. 네, 이게 국제적인 합의고 영국이나 뭐 유럽이나 미국도 최근에 이제 그렇게 하기로 했고요. 일본, 한국도 한다고는 했습니다. 한다고 했는데 어떻게 했는지 구체적인 것들을 하기 위해서 탄소중립위원회를 구성하고 여러 가지 산업계나 시민사회와 논의를 하겠다는 것이 이제 아마 이십구일 날 출범한다고 되어 있죠. 거기에서 논의가 테이블이 될 겁니다. 네, 보시면 어, 화석연료 다 줄여야 되고요. 뭐 차는 웬만하면 다 전기차로 다 바꿔야 되고 큰 차도 그렇고요. 항공, 항공 연료도 저탄소로 바꿔야 되고요. 예, 뭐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앞으로 이천오십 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삼십 년 안에서 벌어져야 할 정말 크나큰 크나큰 변화, 변화, 전환입니다. 이런 앞두고 있다는 상황이라는 것이 국내에서 논의가 돼야 되는데 현재는 참 그렇게 논의가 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도, 어, 이런 상황에서 아까 우리 산업을 얘기했지만 산업 부분 특히나 여기 석탄 화력 폐쇄한다고 하죠. 포스코나 이런 다수 배출도 바뀌어야 되겠죠. 또 가솔린차에서 전기차 바뀌어야 되겠죠. 이 과정에서 무조건 무-, 전환이 발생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정의롭게 할 것이냐, 기후적인 관점에서 어떻게 정의롭게 할 것이냐 해서 나온 개념이 정의로운 전환입니다. 그래서 피해 입는 산업이나 기업들의 노동자들이 피해를 입지 않도록 지원하고 보상하고 전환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려고 지금 하고 있고요. 국-, 어, 정부에서도 최근에, 어, 언론 보도에 따르면 정의로운 전환 우리도 하겠다라고 합니다. 근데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고요. 그렇지만 이거에 닥쳐있는 노동자분들은 아직, 어, 잘 모르겠고, 어, 고용불안 느낀다. 근데 뭐 노조가 잘해주면 좋겠다. 뭐 이런, 이런 정도로 되게 모르고 있습니다. 모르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논의 테이블에 올라야지만 같이 얘기할 수 있고, 실제로, 어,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으로 가는 사회에서 가장 어떻게 보면 크게 경제적으로 그렇고 산업적으로 그렇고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게 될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근데 최근에 가장 이슈되는 것들을 소개하고 싶어서 올렸습니다. 포스코. 포스코가 우리가 대출량 일 위입니다. 단연코. 철강산업이라는 특징 때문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플러스 석탄 화력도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삼척에. 그래서 시민사회에서는 여기에 대한 비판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라고 하면 Environmental Society Governance라고 해서 이에스지라고 되게 열풍입니다. 기업들이 하겠다.
네, 온실가스 배출 일 등이고요. 그래서 소, 소사이어티 부분에서도 지역 주민들 환경 피해 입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산업재해도 거의 일 등입니다. 가버넌스 부분에서 인도네시아 열대우림 파괴도 있지만 최근에 미얀마 고무 연료 의혹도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계속 기후정의와 정의로운 전환 이런 거하고 계속 결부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처리되느냐, 어떻게 해결되느냐가 상당히 중요한 당면한 이슈입니다. 당장의 이슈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멸종저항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후위기 비상행동 시민사회에서 퍼포먼스 하-, 합니다. 퍼포먼스도 하고, 어, 협력도 하고 뭐 시위도 하고 집회도 하고 합니다. 근데 이게 뭐 코로나 등등과 결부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쉽지가 않죠. 쉽지 않은 상황이고, 그래서 이런 것도 있다는 것들 우리가 좀 기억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중에 인권을 얘기할 때 여러 가지 뭐 인권하면 어, 어, 가해자가 있고 가해자의 어떤 그런 것들을 소송하기도 하고 어떤 증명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기후인권은 가장 뭐 다 모든 건 아니지만 그 중에 대표적인 기후소송이라는 사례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도 청소년 기후행동이 어, 헌법소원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에서 어, 현재 한국의 어떤 이 기본법이 어, 생명권과 환경권을 침해한다라고 해서 위헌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 독일에도 헌법소원에서 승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독일은 어, 원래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탄소 중립을 하기로 했는데 오 년 앞당겨서 이천사십오 년까지 탄소 중립을 하겠다고 이제 최근에 발표했습니다. 프랑스에서도 이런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무리인데요. 어, 뭐 앞에서 말씀하셨지만 이게 기후위기라는 게 저도 그렇고 어떻게 여기 계신 분들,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은 한국, 한국에 살기 때문에 잘 많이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지만 아, 아, 말씀하신 것처럼 또 계층마다 또 계급, 뭐 계급 차이마다 또 느낀 게 다릅니다. 국가 간에도 다르, 내에서 다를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탄소 종말이라든가 이런 세계에서 보면은 수많은 위, 기후위기들이 함께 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뭐 너무나 나이브한 결론이긴 하지만 뭐 여기도 아시는 녹색연합이라는 뭐 곳에서 작년, 재작년 계속 기후위기의 증인들이라는 프로그램을 합니다. 미래세대도 나오고 농민의 이야기도 듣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뭐 노동자, 배달 노동자분들 이야기도 듣고 이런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기후위기의 증인들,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얘기하는 게 어떻게 보면 나이브하지만 가장 지금 필요한 순간이, 필요한 시기이지 않나, 한국 사회에서는 특히나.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할 필요가 있고요. 그랬을 때 정말 불의의 어떤 누구를 대상으로 누구에게 이런 문제 제기를 하고 누구의 책임을 물을 것이냐, 어떤 기업, 어떤 국가에게 어떤 책임을 물을 것이냐를 좀 제대로 좀 확인해가고 제대로 인식하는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교회 얘기를 마무리할 텐데요. 뭐 저도 뭐 교회에 대해서는 뭐 잘 모릅니다. 근데 최근에 뭐 기독교 환경연대를 비롯한 여러 가지 어 뭐 페이스북이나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생명의 길, 족발자국 해서 다양한 뭐 기후 미사다고 기후 헬스하고 최근 천주교 쪽에서도 여기는 뭐 기독교지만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계십니다. 어, 그건 알고 있고요. 뭐 기후위기 비상행동에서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계십니다. 근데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하는 것이 중요할 것이고요. 그런 게 어려우시다면 어, 이렇게 열심히 하는 뭐 단체나 환경단체나 이런 걸 후원하는 것도 되게 좋은 방법입니다. 할 수 있고, 그리고 여기서 여기서 삶의 실천 같은 것들, 교회면 교회 건물이라든가, 최근에 여기 청파교회가 있지 않나요? 그쪽에 나름대로 유명했던 교회를 알고 있는데 어, 뭐, 지금 모르겠습니다. <laughs> 얘기하면 안 돼. 그래서 그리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교회 건물, 교회 활동, 건물, 건물에서 중요하게 교회 건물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다음에 교회 생활 실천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작은 것들도 뭐 어느 분들은 작은 것만 하면 뭐 큰 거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작은 것도 하고 이것도 하는 같이 이게 안 되면 앞으로는 이천오십 년 아까 말씀드린 그 그림의 미래상을 우리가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단호하게 좀 작심하시고 좀 하셔, 함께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여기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